거짓말을 타전하다. 안현미. 여상을 졸업하고 더듬이가 긴 곤충들과 아현동 산동네에서 살았다. 고아는 아니었지만 고아 같았다. 사무원으로 산다는 건 한 달치의 방과 한 달치의 쌀이었다. 그렇게 꽃다운 청춘을 팔면서 살았다. 꽃다운 청춘을 팔면서도 슬프지 않았다. 가끔 대학생이 된 친구들을 만나면 말을 더듬었지만 등록금이 없어 학교에 가지 못하던 날들은 이미 과거였다. 고아는 아니었지만 고아 같았다. 비키니 옷장 속에서 더듬이가 긴 곤충들이 출몰할 때도 말을 더듬었다. 우우, 우우. 일요일엔 산 아래 아현동 시장에서 혼자 순대국밥을 먹었다. 순대국밥 아주머니는 왜 혼자냐고 한 번도 묻지 않았다. 그래서 고마웠다. 고아는 아니었지만 고아 같았다. 여상을 졸업하고 높은 빌딩으로 출근했지만 높은 건 내가 아니었다. 높은 건 내가 아니라는 걸 깨닫는데 꽃다운 청춘을 바쳤다. 억울하진 않았다. 불 꺼진 방에서 더듬이가 긴 곤충들이 나 대신 잘 살고 있었다. 빛을 싫어하는 것 빼곤 더듬이가 긴 곤충들은 나와 비슷했다. 가족은 아니었지만 가족 같았다. 불 꺼진 방 번개탄을 피울 때마다 눈이 시렸다. 가끔 70년대처럼 연탄가스 중독으로 죽고 싶었지만 더듬더듬 더듬이가 긴 곤충들이 내 이마를 더듬었다. 우, 우, 우. 가족은 아니었지만 가족 같았다. 꽃다운 청춘이었지만 벌레 같았다. 벌레가 된 사내를 아현동 헌책방에서 만난 건 생에 꼭 한 번은 있다는 행운 같았다. 그 후로 나는 더듬이가 긴 곤충들과 진짜 가족이 되었다. 꽃다운 청춘을 바쳐 벌레가 되었다. 불 꺼진 방에서 우우우우 거짓말을 타전하기 시작했다. 더듬 더듬 거짓말 같은 시를.